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보고 계시는 도면은요, 관통 파이프, 예, 700에 500, 예, 700에 500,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동그라미로, 숫자를 동그라미로 쳐놨는데요. 예, 150mm를 띄어라. 예, 하단은 50mm를 선긋기를 해라. 그 다음에 우측은 100mm를 띄어서 선긋기를 해라. 그 다음에 30은요, 예, 바깥면에서부터 30, 예, 30mm를 들어오게 해라, 예, 라는 뜻입니다. 예, 다음은요, 아래쪽에 도면을 보시면, 예, 단면도 하나가 있죠. A 단면도 이 부분은요, 예, 300이라는 거는 좌측에 300은, 예, 높이가 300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100, 100 이렇게 써져 있는 거는 보강재 재단을 할 때, 예, 100, 100이니까요, 200mm로 재단을 해라, 예, 이런 뜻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곧 본시험이 시작됩니다. 그때 수험생이 들어와 가지고 입장을 해서, 예, 2시간 40분인데요. 처음에 하는 일이, 예, 반드시 이 선긋기 작업을 먼저 하셔야 된다. 예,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럼 수험생, 예, 입장하셔가지고, 예, 시험 시작하십시오. 예, 선긋기 작업부터, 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깥쪽에서, 예, 30mm를, 예, 들어오게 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예, 30mm, 예, 그 점을 찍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 쭉, 예, 차분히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30mm를 들어오게 해라. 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은, 예, 100mm를 들어오게 해라. 예, 100mm를 들어오게 해라. 예, 아주 8번 수험생, 예, 차분히, 예, 잘하고 있습니다. 어휴, 8번 수험생 여성분이신데, 어휴, 이거 뭐 얼굴은, 예, 들지 않아서 비춰드리지 못합니다만, 예, 아무튼, 예, 방수기능사 여성분들도 잘 하고 계십니다. 예, 아래쪽은 50mm를 띄어라. 그래서 50mm 점을, 예, 쭉 찍어놓고, 이제, 예, 자를 이용해서 선긋기를 하셔야 됩니다. 예, 시험이 시작되면 반드시 선긋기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예, 페인트 마커를 이용해서 이렇게, 예, 선을 긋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벽면도, 예, 이렇게 해서, 예, 쭉 그시면 돼요. 예, 선이 조금 뭐 삐뚤어졌다고 해서 뭐 뭐라 그러진 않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연결시켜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제 밖에서부터 30mm죠. 30mm 선을 긋고 있습니다. 예, 그냥 슬쩍 보일 정도로만 쓱 그시면 됩니다. 예, 30mm 선을 긋고 있습니다. 자, 도면에 다 나와 있으니까요. 예, 수치 기억을 하십시오. 30mm, 이쪽은 30mm 들어오게 하셔야 되고요. 밖에서부터. 그 다음에 이 하단, 예, 하단은 어떻게? 예, 50mm입니다. 50mm. 그 다음에 이 우측, 좀 이따가 이제 긋게 되겠죠. 예, 이 우측은 100mm 선입니다. 자, 이제 뭐 이제 100mm 선, 예, 100mm를 예, 긋고 있습니다. 예, 100mm. 예, 도면을 항상 시험 시작 전에 예, 보십시오. 예, 감독관님이 설명을 또 예, 하십니다. 물론 감독관님이 모든 부분을 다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면을 보고 여러분들이 하시기 때문에 예, 중요 사항들만 예, 설명을 하시겠죠. 예, 주의할 사항, 예, 시험이 시작되기 전에 잘 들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선긋기 작업은 끝났고요. 이제는 뭔가요? 남은 작업이, 예, 남은 작업이 예, 이렇게 이제 예, 말아진 예, 시트지를 예, 지금 할 겁니다. 예, 시트지 이렇게 예, 말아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칼로 이렇게 재단을 하시면 예, 검정색의 시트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 시트지를 이제 재단하셔야 되는 거예요. 선긋기가 끝나면 보강재 부착, 예, 보강재를 부착하시기 전에 예, 재단을 하셔야 됩니다. 예, 쭉 이렇게 말아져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펴놨네요. 이제 이 위에다가 예, 재단을 하겠다는 얘기죠. 예, 뭘 재단한다? 예, 보강재부터 예, 재단을 합니다. 이렇게 쭉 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예, 1400, 예, 1400 예, 길이를 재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 먼저 예, 가장 예, 긴 길이가 1400입니다. 예, 1400. 예, 눈금은 안 보이실지 모르지만 예, 1400이라는 사실 예, 좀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이제 하단에도 예, 1400을 이렇게 예, 표시하고 있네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걸 재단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1400 이상은 예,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쇠자를 이용해서 1400을 먼저 선을 긋게 되겠죠. 예. 자, 쇠자를 이용해서 쭉 1400을 먼저 재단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보강재 세부 세부 재단을 해야 됩니다. 예, 세부 세부 절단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먼저 이렇게 절단을 하고 나면 편하죠. 예, 내가 1400만 사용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1400 안에서 모든 보강재를 다 해결을 해야 됩니다. 예, 어떻게 하는지 좀 지켜볼까요? 예, 먼저 200점을 찍고 있네요. 예, 도면에서도 보셨죠? 예, 보강재 폭은 200mm입니다. 200mm. 예, 길이는 각자 각자 다 달라요. 그래서 200점을 찍고 제일 마지막에는 이제 300점을 찍었는데 그건 파이프 덮개가 되겠죠. 자, 아무튼 보강재 재단하는 모습 차분히 좀 지켜보시고요. 예, 차분히 지켜보시고 다 보강재 재단이 완성이 되면 전체적으로 비춰드리겠습니다. 자, 200점을 계속해서 찍어 나가고 있습니다. 200점을 쭉 찍었네요. 자, 이제 쇠자를 이용해서 쭉 선긋기를 하게 되겠죠. 지금 1400, 1400짜리를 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보강재가 어디 어디에 들어가는지는 부착 전에 한 번 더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보강재 재단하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합니다. 예, 시험이 시작되는데 보강재 재단, 선긋기 하시고 보강재 재단을 하셔야 되는데 갑자기 이게 재단 공식이 생각이 안 나면 아이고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예, 뭐 다른 수험생 하는 걸 옆에서 지켜볼 수도 없고 말이죠. 예, 아무튼 머릿속에 재단 공식이 환하게 들어가 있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200, 200짜리는 했고요. 또 지금 200점을 찍고 있는 모습입니다. 200점. 예, 이거는 이제 모서리 보강 200에 200짜리는 모서리 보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보강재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뭐 그냥 신속하게 잘 하시네요. 예? 예, 신속하게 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엔 또 뭐라고 있나요? 예, 400점을 찍는 것 같은데요. 예, 400점을 찍고, 바로 아래로 내려오셨네. 예, 그래서 덮개 쪽. 예. 자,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뭐야? 이럴 텐데요. 어쨌든, 예, 재단하는 모습도 좀 지켜보시고, 재단을 다 해서 잘라 놓으면 어떻게 어떻게 부착을 한다 하고, 예, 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보강재를, 예, 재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한 번에 이렇게 쭉 해서, 예, 금글거는, 예, 쭉쭉 그어나가고 있네요. 예, 아주 침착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자, 네, 아주 재단을 잘 하시네요. 예. 보강재를 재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300에 300을 하고 있는 것 같으네요. 300에 300은 파이프 덮개로 사용하죠. 예, 덮개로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또, 예, 뭐라고 있나요? 밑에 쪽은요, 밑에 쪽은 치마 부분이에요. 치마. 예, 속치마랑 겉치마를, 예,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재단을 이렇게 치수 안 틀리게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예, 만약에 이거 하다가 이렇게 틀려버리면 안 돼요. 응? 아이고야, 이거 치마 하나 틀렸네. 뭐가 하나 틀렸네. 예, 그래가지고 수험생이, 예, 실수를 해서, 그러니까 재단을 실수해서 버린 시트지가 있을 때는 감점 처리합니다. 예, 제가 그런 게 아니고요. 예, 공개된, 예, 시험 문제지에 보시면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 문제지에 있는 내용 하나하나 이게 무슨 뜻인가 하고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수험자가 버린 시트지가 있을 경우에는 감점 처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독관님이 돌아다니시는 겁니다. 시험 중간중간에 어? 버린 거 없나? 예, 버린 거 없나? 감점 처리해야지 하고, 예, 감점. 항상 실기시험은요, 응? 잘한 거를 보는 게 아닙니다. 잘한 걸 보는 게 아니고 오작 이외에 조금씩 이렇게 틀린 부분들, 예, 그걸 보는 거예요. 오작이라면 그거는 뭐, 시험에서 당연히 탈락하는 거고요. 예, 조금 실수한 부분들은, 예, 감점 처리하는 겁니다. 감점 처리. 자, 지금 이렇게 또, 예, 선을 긋고 있는데, 이거는, 예, 치마, 예, 속치마, 겉치마에, 오, 예, 다리 부분도 이렇게 미리 금을 그어놓고 있네요. 예, 그냥 쭉쭉쭉 잘라도 되는데 이렇게, 야, 금을 긋고 있네요. 이게, 예, 다리 부분으로 사용할 거야 라고, 예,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꼭 그 선대로 자르겠다는 뜻은 아니에요. 보니까, 예, 이렇게 여러분을 위해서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저 수험생 한번, 예, 시청자를 위해서 여기다가 치수 좀 적어주시죠. 치수. 예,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적어드리는 겁니다. 시험장에서 이렇게 뭐 치수 적어놓고 뭐 이런 거 안 합니다. 치수 적어놓고 이런 거 안 합니다. 예, 아주 친절하게 그냥 적어주고 있네요. 예, 1400에 200, 200에 200. 예, 이렇게, 예, 200에 200짜리는 모서리 보강이죠. 예, 튀어나온 모서리 2매, 들어간 모서리 각각 한 매씩 4매예요. 4매. 야, 치수를 이렇게 친절하게, 예, 적어주고 있습니다. 예, 속치마, 예, 겉치마, 예, 겉치마. 자, 이번엔 덮는다, 덮개, 예, 덮개. 그 다음에 이제, 오, 자, 400에 400짜리도 이제 나오게 되겠죠. 예, 400에 400짜리도 나오게 될 거고요. 예, 1200짜리도 나오게 되고, 한번 지켜보시죠. 예, 400에 400도 필요하다. 예, 이런 얘기고요. 자, 뭘 적고 있나요? 예, 큰 바닥 보강을 한다. 예, 큰 바닥 쪽에 사용하는 모양이네요. 이건 작은 바닥 쪽에 이제, 예, 길이 쪽으로 들어가는 걸 사용하는 모양입니다. 예. 이쪽도 아예 400, 4, 200에 400, 400에 200, 뭐, 이렇게 한번 400 이렇게 적어 주십시오. 예. 400에 200, 옆에 것도 400에 200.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1200짜리 하나 있죠. 1200 큰 바닥 보강. 예, 1200도, 예, 좀 적어 주십시오. 예, 1200. 자, 덮개도 300에 300이다 하고, 예, 또 처음 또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게 뭐야? 이러니까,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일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예. 자, 겉치마. 예, 괜찮습니다. 겉치마 높이, 예, 제일 중요하니까 속치마 높이도 한번 표시를 좀 해주세요. 음? 자, 높이가 자, 어떻게 해요? 예. 어휴, 너무 자세히 다 적어줘 버렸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1500 아니죠. 150이었죠. 150. 예. 높이만 적으시면 돼요. 예. 예. 150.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거는 나중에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 그러면, 예, 됐습니다. 재단, 예, 그만하시고, 잠깐 요것만 촬영을 하고, 예, 요번 시간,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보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잘 보이시죠? 예, 정지 화면으로 해서 보시면 되고요. 예, 지금 이걸 이제, 다 재단을 해놨기 때문에 자르셔야 됩니다만, 예, 자르는 장면은 그냥 생략을 하고요. 예, 잘라놓고 나서 이제 보강재 부착하는 장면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